친구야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친구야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박수! 친구야, 내 친구야, 같이 놀자 내 사랑아. 인생살이 뭐 그런 거지. 부질없는 내 인생이야. 흙수저라 탓하지 마라. 결승점은 다 똑같단다. 아, 웃는 거야. 아, 웃으며 사는 거야. 아, 옹다옹 살지 말자. 인생 뭐 별거 있더냐. 청춘아, 내 청춘아, 신나게 사는 거야. 친구야, 내 친구야, 같이 놀자 내 사랑아. 친구야, 내 친구야, 같이 놀자 내 사랑아. 인생살이 뭐 그런 거지. 부질없는 내 인생이야. 흙수저라 탓하지 마라. 결승점은 다 똑같단다. 아, 웃는 거야. 아, 웃으며 사는 거야. 아, 옹다옹 살지 말자. 인생 뭐 별거 있더냐. 청춘아, 내 청춘아, 신나게 사는 거야. 친구야, 내 친구야, 같이 놀자 내 사랑아. 청춘아, 내 청춘아, 신나게 사는 거야. 친구야, 내 친구야, 같이 놀자 내 사랑아. 같이 놀자 내 친구야. 감사합니다.
네, 친구야라는 노래 들려드렸는데요. 감사합니다.
정동원이 함양에 떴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함양에 왔구나, 왔어. 예. 그렇지, 명절에는 고향에 내려와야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닌가? 군수님 잠깐 무대로 모셔볼까요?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죠. 갑작스럽게 제가 부탁드리는데. 덕담한 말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동원군에게.
예, 정말 정동원 군 함양에 잘 오셨습니다. 이곳에서 시작을 해서 전국적으로 많은 팬이 있고 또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정말 세계적인 톱 가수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정말 잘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세계적인 톱가수가 되기 위해서 군수님 또 함양산삼 딱 한 뿌리 먹어버리면 기운이 확 나지 않습니까?
안 그래도 어젯밤에 캐가 왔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어제 군수님하고 저 연락이 안 됐구나. 그러면은 어제 비를 맞고, 예, 우리 군수님께서 캐신 산삼, 예, 아우, 귀하디 귀한 산삼을 동원군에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군수님.
이 삼은 다른 삼보다 특별히 좀 연수가 많이 나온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귀한 산삼이군요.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예. 동원군이 얼굴이 훨씬 밝아졌어요. 예. 이렇게 하는 게 우리네 정이에요. 또 명절 분위기 있지 않습니까? 맞죠? 예.
여러분, 정동원 많이 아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내려가시죠.
이제 제가 제일 최근에 나온 신곡 내 마음속 최고라는 노래인데요.
예. 어우, 좋지, 좋지.
네. 안무 아시죠? 네네.
일어서서는 할 수 없지만 앉아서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앉아서 네, 안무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뭐, 이 곡이 동원군의 마지막 곡입니다. 마지막 곡인데 아마 그럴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혀 기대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동원군을 너무 사랑하고 아끼니까. 그래서 더 이상 노래를 시키면 동원군이 힘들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앵콜을 안 외칠 것 같아요. 외칠 필요도 없지만은, 예. 근데 뭐 생각지 못한 박수가 많이 나오면 뭐, 예, 상황을 보겠죠.
그쵸, 그쵸. 네.
예. 자, 박수로 청해 들어보겠습니다. 헤이!
안무 같이 해주세요.
싹 제쳐두고 어디든 부르면 달려갈 거야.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그대 내 마음속에 저장. 언제나 그대 내 마음속 최고야. 좋은 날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맛있는 거 먹을 때 떠오르는 그 사람. 만약에 그대가 없었더라면 난 어떻게 살았을까. 그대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온 세상이 그대 향기로 가득 차고 나도 따라 덩실덩실 춤을 추고 언제나 그대는 영원한 기쁨이야. 지금도 난 그대 생각해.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세상만 싹 제쳐두고 어디든 부르면 달려갈 거야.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그대 내 마음속에 저장. 언제나 그대 내 마음속 최고야. 박수! 눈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내 눈앞에 없으면 걱정되는 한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준다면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그대가 있어서 참 고마워요. 온 세상이 그대 향기로 가득 차고 나도 따라 덩실덩실 춤을 추고 언제나 그대는 영원한 기쁨이야. 지금도 난 그대 생각해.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세상만 싹 제쳐두고 어디든 부르면 달려갈 거야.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그대 내 마음속에 저장. 언제나 그대 내 마음속 최고야. 최고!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세상만 싹 제쳐두고 어디든 부르면 달려갈 거야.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그대 내 마음속에 저장. 언제나 그대 내 마음속 최고야. 언제나 그대 내 마음속 최고야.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분위기에서는 앵콜 할 필요가 없어, 동원군. 그냥 남들이 하는 것처럼 그런 레파토리, 식상한 레파토리 할 필요 없어. 그냥 과감하게 나가면 돼요.
감사합니다.
나가면 돼. 앵콜을 원하신다면 제가 아까 팁을 드렸지 않습니까? 박수 소리만 크게 보내. 박수 소리만. 양손 높이 들고 5초간 뜨거운 박수 주세요. 동원군 해야 되겠다. 그냥 가면 큰일 나겠어 정말. 예. 예. 물 마셔, 물 마셔. 지금 한창 물 마실 나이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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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거 다 드셨어요?
네네.
아, 요거는 나중에 정말 박수 잘 치는 분한테 선물로. 아니요, 아니요. 그냥 주지 않아요. 경매 이벤트를 통해서. 예. 여기서 모아진 수익금은 예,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할 겁니다. 예, 요거 딱 해서, 요거 괜찮네. 동원군 노래하는 것만 따라다니면서 물이나 이렇게 싹 수거해가지고. <laughs> 농담이고요. 예. 그나저나 앵콜곡이 이제 한 곡이 남았는데 우리 동원군 그 미스터트롯을 통해서 이 라이브 실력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
감히 제가 느끼기에는.
아, 그래요?
반주 없이 여기서 그냥 라이브로 한 곡 이렇게 한 소절이라도 해줄 수 있을까요?
어떤 노래를 하는 게 좋을까요?
지나간다? 예, 아, 추석 금방 지나가요.
지나간다요? <laughs>
예, 명절 금방 지나갑니다. 예. 자, 한 소절만 하나.
그러면,
그냥 문득 딱 떠오르는 노래가 있다. 어떤 노래 상관없어요.
여백이요. 네. 방금 들린 노래가, 네, 여백 한 소절.
한 소절만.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좋다. 반주 없이 목소리만 들어도 너무 행복하다. 예. 우리 동원군 때문에 명절 분위기 완전 완전 나는데?
그래요?
예, 너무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앵콜곡은 어떤 곡으로 마무리해 주실 거예요?
일단 여러분 제 타이틀곡 중에 제가 제일 많이 부르고 다닌 노래가 어떤 게 있죠? 네, 바로 효도합시다라는 노래 마지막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제 또 추석이니까 네, 효도합시다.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동원 군의 스페셜 콘서트는 아쉽지만 이 곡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앞으로 우리 동원 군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가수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양산삼도 <laughs> 예, 좀 많이 많이 해서 이 동원 군에게 힘도 주겠지만 여러분들이 든든하게 영원한 팬으로서 자리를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가수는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모습이거든요. 진정성이니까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알았죠? 자, 그러면 마지막 앵콜 무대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마지막에 박수!
계절이 지나면 돌아오지만 당신의 세월은 멀어져 가네. 당신과 매일이 이별하는 날 이제라도 잘해야지 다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효도합시다. 사는 게 바빠도 전화 한 통 드립시다. 나 하나 보면서 살아온 당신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 효도합시다. 계절이 지나면 돌아오지 마. 당신의 세월은 멀어져 가네. 당신과 매일이 이별하는 날 이제라도 잘해야지 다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효도합시다. 그동안 고맙다 감사하다 말합시다. 자신보다 날 먼저 지켜준 당신 미안해요 사랑합니다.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예, 그걸 조금 생각을 좀 해봐요.
감사합니다.
예, MR이 있는지 없는지. 일단은 동원, 예, 내려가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